안녕하세요. 에이비오 김봉학입니다. 오늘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두가지의 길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두 가지의 길, 제가 이야기하는 두 가지의 길은 과거를 기반으로 현재를 살아가는 방식과 미래를 기반으로 현재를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어찌 보면은 매우 구분이 되나? 될 것 같지만 <laughs> 실제로는 굉장히 다른 방식이죠. 과거를 기반으로 현재를 결정하는 방식, 미래를 기반으로 현재를 선택하는 방식, 이 방식이 정말 너무나도 다릅니다. 연초가 되면 우리가 계획을 수립하고 또 목표를 세우고 또 한편으로 보물지도 또는 비전 수립 이런 것들을 하죠. 어찌 보면 이런 것들은 되게 미래지향적이고 앞으로 나가자고 하는 좀 더 발전적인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행동, 또는 리더십, 자기주도적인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오늘 제 이야기를 듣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2024년도에 대한 목표와 계획, 행동 계획, 그 다음에 비전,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근데 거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지금까지 과거에 기반해서 현재를 선택하는 것, 미래를 기반으로 현재를 선택하는 것 중에 어느 쪽을 선택했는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측면에서 이 두 가지의 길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논리적으로 봤을 때 과거에 했던 선택들의 결과가 현재다 라는 부분이 되게 설득력이 있습니다. 또 그것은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또 우리는 새해를 바라볼 때 그 지난해에 가졌던 나의 과거의 행적과 성과에 기반해서 목표를 수립할 수 있겠죠. 그리고 계획을 수립할 수 있고 비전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지금까지의 어떤 과정이 굉장히 많은 제한적인 내 사고의 틀, 내가 나는 이 정도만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행동이라든가 목표를 제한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그런 습관적인 기억된 프로그램을 위해서 또 올해를 결정한다고 한다면은 그렇게 큰 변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성실하고 끈기 있게 하다 보면은 더 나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비약적이고 좀 더 지난해하고는 좀 더 정말 차별화된 그 수준 높은 성취를 경험하기는 쉽지 않다. 이건 제 자신에게 오늘 하는 이야기입니다. 저의 과거를 보면은 미래를 기반으로 현재를 선택해야 되겠다라고 항상 늘 생각은 있었는데 내 내면에 프로그램 되어 있는 무의식과 기억된 프로그램은 압도적이기 때문에 과거를 기반으로, 지난해를 기반으로 여기서 좀만 더 이런 식의 결정을 한 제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차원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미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는 부분은 어찌 보면은 과거의 기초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정보의 기초에서 결정하는 경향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내가 바라보는 미래 자체가 내가 원하는 미래, 이 미래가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가지고 있는 나의 지식과 정보와 경험을 뛰어넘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 과거의 나의 어떤 경험들을 내려놓고 정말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미래 2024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말 간절하게 조건 떠나서 정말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성취의 수준, 그것을 먼저 결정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걸 찾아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대단히 영감에 기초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억에 기초할 거냐, 영감에 기초할 것이냐. 나의 내면에서 떠오르는 욕구와 희망, 꿈, 이런 것들은 어찌 보면은 기억의 지배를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그 기초가 영감에서 오는 것이죠.
나는 성취를 누릴 충분한 자격이 있다는 영감. 나는 보다 더 가치 있고 의미 있으면서 창대한 미래를 창조하는 그런 내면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영감. 우주적 창조적 에너지와 내가 매 순간 연결되어 있다라는 그런 영감. 이런 영감들. 지난해를 맞이하면서 제 가까이에 있는 분은 자다가 벌떡 어떤 영감이 떠올라서 노트에다가 필기를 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고 그 노트를 저에게 보여준 분도 있습니다. 그런 영감의 어떤 메시지가 한 해를 획을 긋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고 그 영감을 깊이 있게 따라가면서 성실성과 끈기와 투지를 발휘한다라면은 그리고 그 영감을 구현하기 위한 모든 방법들을 찾아나간다라면은 놀라운 성취에 도달해 있고 성장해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모든 성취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과거의 행동의 결과라는 그런 방식과 내가 원하는 미래를 위해서 행동했더니 놀라운 성과가 이루어졌다라는 두 가지 방식이 있다는 것이죠. 이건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기억으로 살 것이냐 영감으로 살 것이냐 라는 질문으로 대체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끊임없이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발목이 잡혀있는 것이 정말 많습니다. 과거가 소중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과거는 우리에게 너무너무 소중한 자산이고 경험이고 또 훌륭한 그런 나의 스토리이죠. 그런데 내가 좀 더 비약적이면서도 좀 더 찬란한 내 삶의 여정을 꿈꾼다라면 그 꿈 자체가 영감이죠. 그렇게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영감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 길로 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나의 선택이 무엇인가를 찾아나가는 게 기억에서 찾는 것과 아니라 영감에서, 어떻게 보면 인류 전체가 가지고 있는 집단지성의 어떤 채널에서 성취의 에너지와 노하우와 방법을 끄집어오는, 즉 안테나의 놀라운 지식과 새로운 그런 에너지와 노하우를 수신하는 그런 영감에 기초해보는 그런 시도가 우리 삶을 한 단계 좀 더 비약적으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영감을 주는 <laughs> 그런 한 번의 메시지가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수준이 있는데 세 가지 수준이 있습니다. 첫째, 많은 사람들은 과거의 자신의 성취가 별반 없었다. 그러니 올해도 그렇게 큰 변화가 있을 수 있겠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첫 번째 수준, 나는 희생자로 생각하는 것이죠. 열심히 했지만 별 변화가 없어. 열심히 살았지만 삶은 더 힘들어졌어. 내가 원하는 성과가 내 눈앞에 펼쳐지지 않고 있어. 우리를 되게 힘들게 하고 좌절스럽게 하죠. 그러면 지난 1년 동안, 2년 동안의 나의 노력이 현재 이것이란 말인가? 라는 그런 실망감. 이것은 자기 희생자 프레임이죠. 두 번째 수준은 자기 인생은 내가 창조해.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창조하느냐에 따라서 삶은 달라진다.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 내가 노력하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내 삶은 달라질 수 있고 내가 주도하고 창조할 수 있다. 의지 수준이죠. 세 번째, 이건 정말 놀라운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전 지구적인 집단지성의 어떤 성취의 에너지를 내가 수신해서 좀 도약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뭐냐면요, 우리 인류 전체가 어마어마한 지식과 어떤 영성과 그런 성취의 에너지들을 발전시켜온 그런 발전소가 이 공간 내 옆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발전소에다가 내가 코드를 꼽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영감의 기초에서 살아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영감에 기초한 사람들이 정말 500원짜리 를 가지고 거기서 50억, 100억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 정주영 회장님이 지폐 한 장을 가지고, 거북선 지폐 한 장을 가지고 가서 조선소를 지을 수 있는 자금을 확보한 것 같은 그런 행동들이 나오는 것들이 바로 그런 특별한 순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여러분 자신의 가까이에 이미 우리 인류가 수십만 년 동안 살아오면서 쌓아온 놀라운 성취의 정수들이, 그 에너지들이 또 그 지식과 지혜와 현명함이 이미 내게 도착해 있고, 거기다가 우리가 코드를 꼽으면은 좀 더 비약적으로, 좀 더 충만하게 현재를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한번 믿어보시게요. 많은 도약을 이룬 사람들이 했던 이야기를 좀 더 쉽게 전달하려고 애써봤는데 괜찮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